플리츠 원피스입니다. 면사로 나와 있는 정말 고급스러운 원피스고요. 이렇게 기존의 플리츠 원단하고는 틀리게 면사가 섞여져서 나온 원단. 그래서 이거는요, 아주 그 플리츠 원단이 자잔하게 들어가 있는 거는 그 플리츠 원단만큼 자잔한 주름만큼 많이 늘어나지만, 이거는 이 주름이 이 정도에 들어가 있는 데가 다기 때문에 이 정도, 더 그거보다 많이 늘어나진 않지만 워낙 이 원단 자체를 충분히 넣어가지고 처음부터 만든 옷입니다. 나그랑핏이고요. 이런 식으로 살짝 벌어지면서 여기 셔링 잡혀 있는 모습이 너무나 멋스러워요. 그리고 원단 자체가 우선 딱 서더라도 정말 고급스럽게 세련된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, 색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핑크색인데 원단이 딱 한 가지 색상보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투톤 느낌으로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정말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원피스, 면사 원피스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. 여기다가는 저희 플리츠 이런 스카프 같이 활용하셔도 너무나 좋아요. 이 플리츠 스카프는요, 팔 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스카프지만 그냥 들고 다니실 때는 썰렁하실 때 이렇게 툭 해서 하기에는 너무나 좋아요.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얘는 팔을 끼는 워머처럼도 숄처럼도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이 스카프는 이렇게 쭉 이렇게 팔이 끼는 곳이 있어서 살짝 이런 느낌으로 숄 걸치듯이 하면은 뒤에서 봤을 때 되게 멋스러워요. 살짝 체형 커버도 되면서 멋스럽게 할 수 있는 스카프입니다. 이렇게 같이 하셔도 되게 예쁘게 코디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게 핑크 색상입니다. 베이지 색상입니다. 베이지 색상도 상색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원단 느낌이고요. 여기다가도 이런 워머 같이 하시면 너무나 좋아요. 플리츠 저희 워머이고요. 이렇게 그냥 갖고 다니시다가 목이 약간 썰렁하다 싶을 때 이렇게 껴가지고 하면은 이 워머는 정말 어떤 옷에도 다 잘 어울리고 세련된 느낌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 워머도 색상이 워낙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톤의 옷에서는 브라운 색상 톤의 워머 하셔도 정말 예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지금 베이지 색상입니다. 그레이 색상입니다. 치마 너무나 예쁘게 핏 예쁘게 나왔고요. 밑에 자연스럽게 셔링 잡혀있는 부분도 예쁘지만 이 플리츠 살짝 면사로 되어 있는 플리츠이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요. 이게 그레이 색상이고요. 이렇게 보면 원단 느낌이 이렇게. 여기다가도 스카프 같은 거 활용하셔도 너무나 예쁘고요. 저희 스카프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스카프도 있지만 아예 이렇게 망사 느낌으로 이렇게 그레이 색상에 흰색 진주가 달려있는 거, 그런 거 해도 여기는 너무나 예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기장을 지금 116 나오고 있고요. 아무래도 넉넉하게 나그랑핏에 넉넉하게 나온 옷이기 때문에 55부터 88이신 분까지도 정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